월시본회와 함께하는 원주민 선교 이야기. 요즘 얼마 전에 캠룹스에서 일어나는 한 사건으로 인해서 이 원주민들에 대한 관심이 이 캐나다에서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온라인상에서 보면요, 이 원주민들과 관련되어서 많은 그런 것들이 포스팅되거나 뭐 profile을 바꾼다거나 뭔가를 포스팅할 때 이 많이 사용되어지는 색깔이 있는데요. 바로 오렌지색입니다. 오늘은 왜 이 오렌지색이 캐나다 원주민들을 상징하는 색깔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교의 시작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요, 요즘 온라인상에서 이 원주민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포스팅하거나 혹은 이 프로필 사진을 바꾸거나 할 때 이 오렌지색 배경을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오렌지색이 캐나다 원주민을 상징하는 색이 된 것은요, 왜 그렇게 됐냐면 바로 이 오렌지 셔츠 데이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오렌지 셔츠 데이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오렌지 셔츠 데이는요, 매년 9월 30일에 이 오렌지 셔츠를 입으면서 이 원주민 기숙학교 residential school을 기억하는 그런 날입니다. 사실 저도 한 4, 5년 전에 이 날을 이제 알게 되어서요, 그 날에 이제 오렌지 셔츠를 입으면서 함께 동참을 하다가요, 그 이후에 이 오렌지 셔츠 데이를 그 후원하는 티셔츠가 있다라는 것들을 알게 돼서 이 구매를 해서, 자, 그 이후에도 계속 그 구매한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계속 입었던 이 티셔츠가 이 오렌지 셔츠 데이에서 그 후원하는 그 티셔츠입니다. 이것을 입고 제가 지난 2주 동안 이 residential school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오렌지 셔츠 데이 9월 31일에 매년 이렇게 오렌지 셔츠를 입으면서 residential school에 대해서 기억을 하는 그 movement의 일환으로 이 오렌지색이, 오렌지 셔츠가 원주민들을 대표하는 색깔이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요즘 온라인상에서 자주 보게 되는 뭐 Every Child Matter라는 슬로건이 있는데, 이 Every Child Matter라고 하는 이 슬로건 역시 바로 이 오렌지 셔츠 데이에서 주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그런 슬로건으로서 이 오렌지 셔츠 데이에서 이렇게 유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오렌지 셔츠에 대해서 좀 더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오렌지 셔츠 데이는요, 2013년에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1891년부터 1981년까지 운영되었던 이 BC주 그 윌리엄스 레이크 인근에 위치한 세인트 조셉 미션 Residential School 이라는 곳의 legacy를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2013년 5월에 이 residential school 생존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벤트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다른 많은 지역에 있는 생존자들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이 오렌지 셔츠 데이를 9월 31일로 지정해서 매년 그날을 기념하고 이 residential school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을 하는 그런 movement로 이렇게 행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residential school을 기념하는데 여러 가지 다른 색깔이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이 오렌지색이 그것을 대표하는 것이 되었는지, 뭐 어떤 오렌지색 리본이나 오렌지색 핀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노란색이나 다른 색깔이 될 수 있는데 왜 오렌지색이 이 movement를 대표하는 특히 오렌지 셔츠가 되었는지 한번 그 스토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1973년에요. Residential school에 보내지게 되어진 이 필라스 웹스타드라는 6살짜리 소녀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기억하는 residential school은요, 많은 학대와 폭력이 난무하는 그런 무서운 곳이었지만, 이때 당시에 6살짜리 소녀가 상상하는 학교라고 이름이 붙여진 그곳은요, 당연히 그런 곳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부모를 떠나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싫었지만 이 6살짜리 소녀의 그 상상 속에서는요, 이 residential school이 친구들과 함께 먹고 자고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또 하나의 어떤 놀이터 정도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마치 뭐 수학여행이나 소풍을 떠나는 것 같은 그런 설레임으로 이 residential school에 갈 것을 기대를 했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소녀는요, 이 할머니와 함께 residential school에 보내지기 전에 그 가까운 타운에 가서 자신이 그 학교에서 입을 옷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곳에서 이 소녀가 직접 고른 셔츠가 바로 이 오렌지색 셔츠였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보통 이렇게 학교를 가거나 할 때는 이 새 옷을 입고 학교를 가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아이도 이 residential school 6살에 이제 새로운 school을 가게 되어서 정말 부푼 정말 상상 속에서는 정말 즐겁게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아, 내가 이 새 학교에 가면은 이 새로 산 오렌지 셔츠를 입고 친구들과 함께 놀고 선생님에게 뭔가 새로운 것들을 배워야겠다라는 그런 즐거운 상상으로 그곳을 갔다라고 합니다. 자, 이 소녀가 상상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이 아이들이 입고 있던 옷은 모두 버려지게 되었고요. 획일적으로 똑같은 옷이 입혀졌고 또 머리를 또 다 이렇게 삭발을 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스토리를 계기로 인해서 이 6살 소녀 필라스 웹스터가 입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려고 했던 그 찢겨진 그 버려진 오렌지 셔츠를 기념하면서 오렌지 셔츠 데이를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 residential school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 정보를 나누면서 몇 가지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이 첫 번째는요, 제가 사랑하는 이 원주민들의 그 역사적 아픔을 자꾸 이렇게 들추어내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고민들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요, 혹여라도 이 어두운 역사적인 그런 어두운 일로 인해서 이 정말 무분별한 그런 비난들이 정말 많아질까 하는 고민이었는데요. 이 오렌지 셔츠 데이를 만들고 매년 진행을 하는 그 원주민 주최 측에서 이 온라인상에 밝히는 이 소개하는 이 운동의 취지에 대해서 이렇게 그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 운동을 주최하는 분들이 웹사이트에서 밝힌 취지를 보면요. The event was designed to commemorate the residential school experience, to witness to honor the healing journey of the survivors and their family, and to commit to the ongoing process of reconciliation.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오렌지 셔츠 데이는요, 누군가를 blame하거나 어떤 그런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정말 누군가를 blame하고 누가 잘못했고 막 이런 것만을 계속 이야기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감춰져 있는 진실들을 드러내게 하는 정말 그 truth가 무엇인지를 밝히는 것에 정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그곳을 경험했던 그 생존자들과 그 가족들의 치유와 회복에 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그 최종적인 목적은요, 여전히 그 진행 중에 있는 그 이 화해라고 하는 주제를 촉진시키려고 한다는 것을 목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언급했듯이요, 우리가 이 Resolution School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아픔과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원주민들과 그 가족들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 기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선교의 시작입니다.